안녕하세요. 쭌박사 이유준 원장입니다. 오늘은요, 파킨슨병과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킨슨병 환자는 운동을 해야 되나요?
물론이죠. 운동하셔야 합니다. 정말 이 질문을요, 아주 아주 많은 분들이 똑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운동은 이제 환자분들이 체력 유지하시는데 도움이 되니까 우리가 병을 극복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 체력을 만들어야 되니까 도움이 많이 됩니다. 운동을 하시게 되면 혈액순환도 좋아지고 면역기능도 안전하게 유지될 수 있고 또 근력을 키워주니까 몸에 기운이 빠지는 것도 예방할 수 있어서 도움이 됩니다. 이제 운동을 또 꾸준하게 하시면 땀이 나잖아요. 그럼 땀이 나게 되면서 이제 파킨슨병 환자들이 병에 대한 스트레스, 또 병 때문에 우울감 많이 겪게 되시는데 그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해소하는데 도움이 되니까 운동 꾸준히 하신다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파킨슨병 환자들한테 도움이 됩니다.
파킨슨병 환자의 운동 강도는 어떻게 정하나요?
정말 정말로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 본인의 체력이 기준입니다. 내 몸에서 하는 말이 기준이 된다 이거예요. 자, 보세요. 내 몸이 너무너무 힘들 정도로 막 기운이 막 회복되지 못할 정도로 하는 운동은 무조건 무조건 독이 되는 겁니다. 그건 운동이 아니죠. 과로입니다. 과로. 이 운동은요, 내 몸의 근력, 체력 유지를 잘 시켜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병을 극복하기 위해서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기 위한 노력이거든요. 근데 환자분들은 이 파킨슨병이 내가 점점 근육이 천천히 걷게 되고 또 걷지 못하고 또 손도 떨리고 젓가락질도 못하고 이런 움직임에 이상이 이제 오다 보니까 근육에 문제가 오네 라고 해서 무조건 운동을, 근육에 문제가 오니까 무조건 운동을 열심히 해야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의외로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이게 또 잘못 들으셔가지고 운동만이 살 길이다, 이거 이상한 말을 들으셔가지고 내 몸의 체력이 그냥 다 빠질 정도로, 그냥 내 몸의 기운이 다 소진될 정도로 과도하게 운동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러면 뭡니까? 과유불급이 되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너무 과하면 부족한 것만 못하다라는 겁니다. 적당히 하셔야 운동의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내가 움직임이 잘 안 돼. 그러니까 나는 죽을 힘을 다해서 움직여야 되고 운동을 해야 돼. 어떤 분은요, 저희 환자분 중에 어떤 환자분은 파킨슨병 환자죠. 집안에 헬스장을 차려놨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부인이 이제 하시는 얘기예요. 남편분이 파킨슨병이신데 부인이 어후, 원장님, 우리 집안이 헬스장이 됐어요. 운동이 좋다고 하니까 운동 장비 별의별 것 다 사다 놨어요. 근데 문제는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쉬지 않고 운동을 해요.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사모님이 오히려 걱정이 돼서 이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환자분 결과가 매우 안 좋았습니다. 며칠 전에 또 환자분이 이제 여쭤보셨어요. 운동 하루에 얼마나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을까요? 선생님의 체력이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운동하시다가 힘드네. 그러면 그 순간이 운동을 끝내는 시간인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저쪽 시흥에서 오시는 이제 여성분이었는데 한 3기 정도 되셨어요. 이분 말씀이 하루 45분 정도 이렇게 매일 하셨는데 최근에 이제 주변 분들이 운동 열심히 해야 된다고, 진짜 열심히 해야 된다고 하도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그래서 1시간 20분, 30분 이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며칠 했더니 너무 힘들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자기가 운동하고 나면 이제 집에서 움직이는 것도 너무 힘들고 한참 동안 또 누워 있어야 되고 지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니, 주변 사람들 이야기가 그게 뭐가 중요하냐고. 주변 사람들 이야기가 왜 중요하냐고. 환자분들마다 다 다른데. 자, 보세요. 파킨슨병 환자라 하더라도 환자들마다 다 체력이 다른데, 몸의 컨디션이 다 다른데 왜 남들 이야기가 중요하냐고. 어떤 파킨슨 환자분은요, 체력이 너무 약해요. 저체중에다가 또 아픈 데도 너무 많고 체력이 약해. 근데 어떤 분은 체력이 되게 좋으셔. 근력도 좋고 아픈 데가 다른 데 이상은 그닥 없으셔. 그런데 체력이 좋고 또 파킨슨병인 분도 있어요. 그러면 어떤 분은 파킨슨병 환자분인데 하루에 3시간씩 운동한다고 하세요. 이제 초기이시고 또 근력도 좋으셔. 그런데 그분을 따라 한다고 해서 아픈 데도 많고 저체중이고 또 여성분이고 체력이 약한 그런 파킨슨 환자분이 그분 따라서 3시간 운동하시면 어떻게 되겠냐고. 병이 더 커지는 거죠. 병이 더 빨리 심해진다고.
본인이 여태까지 하루에 45분 정도 밖에 나가서 걷는 게 딱 좋으셨다고 하면 그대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다른 분들 이야기 듣지 말라고. 누구의 말을 들으라고? 내 몸속의 말을 들으시라고. 기준은 뭐다? 내 몸의 체력이 기준이다. 거기에 맞춰서 운동 시간 결정하시면 된다고. 그래서 그분이 이제 며칠 전 이야기지만 그 다음부터 또 몇 번 오셔서 아, 이제 하루 45분 걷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확실히 편하다고 얘기를 하세요. 결론은 파킨슨병 환자분들이 꾸준한 운동을 하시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각자마다의 체력이 다 틀리잖아요. 케바케 아닙니까? 그러니까 본인의 체력에 맞춰서 이 내가 하는 운동이 과로가 되지 않고 내 몸에 너무 힘들지 않을 정도 그 범위 안에서 하셔야 병을 극복할 수 있는 기운을 얻는 거죠. 뭐다? 운동은요, 병을 극복하기 위한 체력을 기르기 위한 거지, 막 진짜 죽을 힘을 다해서 운동, 금메달 선수처럼 근육을 그렇게 세게 움직이면 병을 극복할 수가 없는 겁니다. 뭐라고요? 운동이 아니라 과로가 된다는 겁니다. 결국 과로가 되면 내 몸의 병은 더 빨리 좋아지겠어요? 더 빨리 나빠지겠어요? 더 빨리 나빠진다는 거죠. 자, 오늘은 파킨슨병과 운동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쭌박사 이유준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